어야, 아야, 아야. 어, 빼삐. 안녕하세요 여러분, 번스톤입니다. 오늘은 블루찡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안녕 블루찡. 제가 며칠 전에 블루찡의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했었죠. 어, 레벨 오백 찍는 것과 백상아리 잡는 것. 어, 오늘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헤하하하. 오늘은 반드시 백상아리 너 내가 반드시 잡고 말 테다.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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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군요, 블루찡. 아이고, 어느 세월에 부시나. 이거 안되겠다. 태각하라. 나, 나, 나. 야, 나. 그래. 자, 백상아리도 이게 먹고 지금 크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얼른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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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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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해서 어, 백상아리를 잡아보도록 합시다. 아, 가지마 가지마 친구야. 떠나간 친구 돌아올 거야. 지난번에도 이렇게 위에 올렸다가 돌아왔었죠. 봐요, 돌아왔죠? 걱정할 거 없어요. <laughs> 넌 나에게 돌아오게 돼 있어. 나의 매력에 빠져있거든. 흐흐. 나의 매력 발산. 자, 백상아리가 없나 잘 살피고 저기 있다. 어디가 어디가. 아, 지나? 지는 거 아니지? 이겼지? 이겼지? 그래, 아무리 그래도 약하다고 해도 이십일 레벨이라고. 어우씨, 쟤한테 맞으면 죽죠. 니 먹어 그래 이 새끼야. <laughs> 나쁜 자식. 어, 형님 형님 형님, 오늘은 제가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겁니다. 백상아리찡 이거 내꺼야. 오, 와, 근데 이 뭐야, 얘 입이 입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이 정도에서 이게 한 입에 먹었었던가? 이 큰 고기가. 오, 아우작. 와, 약하지만 고기는 잘 먹어요. 꼬리 살랑살랑. <laughs> 자, 무난하게 아주 조심스럽게 잘 크고 있죠. 아, 왠지 오늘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피라, 피라, 피라. 아, 야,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우, 피라냐 새끼들. 역시 무서워. 와, 시겁. 야, 다, 아, 맞아. 그래. 호로록 하면 되지. 호로록, 호로록. <laughs> 호로록. 쫙, 다 먹어버리죠. 자, 밑에 복어가 있는데, 복어는 건드리면은 죽어요. <laughs> 한 방일 것 같은데. 얘네들은 되게 수, 순해가지고 공격을 하질 않네요, 아예. 음. 그래서 이 험난한 곳에서 살아남지 못해. 와, 빅 피라냐. 겁나 커, 씨. 얘 건드리면 바로 죽겠죠, 아마? <laughs> 작은 애 먹티. 머리가 커가지고 고기, 작은 고기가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요, 고기가. 작은 애들은. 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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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 깜짝이야. 뿌. 뿌 했으면 죽었, 죽을 뻔했어요. 방금. 막 저기 홈런 날아갈 뻔했죠. 자자자자, 홉스, 홉스. 어, 이거 웬, 뭐야. 주위를 돌려. 돌아봐. 백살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주위에는 다 게 없네요. 오우, 씨. 백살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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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와. 삐비. 안녕, 얘들아, 반갑다. 고기 내놔, 고기. 고기 받으러 왔어. 아, 아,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줘, 나 줘. 와. <laughs> 방금. 어, 잘못 건드렸다가 죽을 뻔했어요. 동네북이다, 동네북. 넘나 약한 것. 자, 블루찡 우리 수련하자, 수련. 그래, 이기기 위해서는 몸을 단련해야 된다고. 짜그작, 짜그작. 턱을, 턱의 힘을 길러야 돼. 우리는 훈련을 해서 한 방에 씹어 먹는 거야. 아짜. 자, 기상 호로록 되죠. 자, 이러면 이제 일정 레벨까지는 쉬워요. 아싸, 아싸, 아싸. 레벨 올리자. 잠깐만. 얘 백살이 있는 거 아니지? 어우, 백상아리한테 다 대인 게 많아가지고 꼭 보면 위에 있더라고요. 무서운 녀석. 덩치는 큰데 되게 조용히 잘 다, 다가와요. 어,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된다. 어.
아, 젠장할. 이런 젠장할. 튕겨버렸어요. 피드 앤 그로우 피쉬 하면서 처음 튕겨보네요, 오늘. 젠장할. 기상어 맛있게 잘 먹고 있었는데 또 다시 키워야 된다고. 아우, 자, 다시 복구했네요. 아우, 기상어 양식장 복구했습니다. 아, 나 진짜 왜 튕기고 그래. 너무하잖아. 이 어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자, 얼른 먹고 커보도록 합시다. 쭉쭉쭉쭉쭉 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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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찡. 우리 아오니 블루찡 얼른 먹고 크자. 왕. 자, 백상아리 있나 없나 확인 한 번씩 하고. 아주 조심, 아, 아주 조심해야 돼요. 자, 짜짜짜짜짜짜 쫙 쫙. 아우, 경험치 잘 올라서 좋아. 자, 이백 레벨 돌파. Yes. 자, 이대로만 크자. 이대로만 크면은 백상아리 잡을 수 있어요. 자, 어우, 빡세다, 빡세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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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와. 와. 와, 방금 보셨나요, 여러분? 와, 언제 왔지? 와, 와, 진짜, 씨. 내 삼십 분 날라갈 뻔했어요, 또. 아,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어, 생각보다 이제 잘 버티는데요, 이제? 어, 맞죠? 블루찡 이제 몸빵 생각보다 많이 돼요. 오, 많이 단련했는데 몸뚱아리 이제 근육 좀 빵빵해지고 있어. 자, 이대로만 크자. 와, 시겁했네. 삼백 레벨, yes, 오, yes. 와, 삼백 레벨, 백 단위로 올리는데 이제 한 이십, 삼십 분씩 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빡세다. 아, 백상아리를 잡지 못하니까 굉장히 레벨업이 더디네요. 어, 보니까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싸워보도록 하, 합시다, 여러분. 드디어 싸우는 거야. <laughs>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다. 두둥, 두둥, 두둥. 간다. 물어. 어디갔어? 백상아리 일로와. 백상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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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상아리.
와, 잡았다. 호로록 해버려, 씨. 아, 이제 별거 아니네요. 어. 블루도 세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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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어디가. <laughs> 아우, 너무 커져가지고 이제 렉 걸려요. 막. 움직일 때마다 렉이. 와, 장난 아닌데, 렉이. 자, 흡수. 자, 보이시죠? 경험치 오천. 자, 이 녀석이 백상아리입니다. 와. <laughs> 브라보, 브라보. 아. 자. 자, 약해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피드 앤 그로우 피쉬 세계에서는 말이요. 말이에요. 아. 아. 와, 이 스트레스 날라간, 스트레스가 확 날라가네. 게이득. 하하. 좋아, 좋아. 사백 돌파, 예, Yes. 와, 오백 렙 또 이렇게 달성했네요. 어, 백상아리도 잡아먹었고, 와. 와, 드디어 백상아리와 오백 레벨 달성하였다. 아, 너무나 빡센 것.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아우, 만만치 않은 목표였습니다. 백사, 블루로 백상아리 잡는 것과, 어, 레벨 오백 찍는 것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하지만 달성했습니다. 아, 저는 번스톤이었고요. 어, 다음에 또 만납시다. 바이바이. 야! 뿅.